네, 반갑습니다. 모압입니다. 어, 업데이트가 예상보다 조금 빠르게 종료가 됐고요. 지금은 이제 게임에 로그인을 하실 수 있는 상황이고요. 어, 일단은 두 가지가 이제 제일 중요한 패치였죠. 일단 신규 부관과 코스튬인데, 어, 이 코스튬은 솔직히 모르겠어요. <laughs> 이거를, 이걸 입어, 입혀야 될까 말아야 될까. 이게 지금 코스튬으로 가보시면 수집 효과가 있죠. 수집 효과가 있어서 이렇게, 근데 지금 또 여덟 개를 획득을 하면 치확 이 퍼센트가 올라가요, 심지어. 그래서 입혀야 되는 게 맞기는 맞는데, 근데 너무 적나라하죠. 좀 물론 뭐 비-, 차라리 비키니가 오히려 덜 야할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. 한번 볼까요? 네, 지금 왼쪽에 보시면은 여자 세이비어 코스튬이고 오른쪽은 필리파 코스튬이에요. 근데 어, 이거 솔직히 이거를 입히고선 공공장소에서 제가 이 게임을 할 수가 있을까 <laughs> 싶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아, 여러분은 어떠세요? 이거 입히고선 여자친구나 이제 와이프 옆에서 <laughs> 게임을 할 수 있을까요? 요거 하고 있으면은 이상한 눈으로 쳐다보겠죠. 뭐 오타쿠라느니, 특히 바니걸의 또 그 이미지가 있잖아요. 그래서 아, 이거 진짜 저는 솔직히 좀 고민입니다. 이거 패키지는 사야 될 것 같거든요. 치확 이 퍼센트가 굉장히 큰 거기 때문에 그거 노바스톤으로 이 퍼센트 올리려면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. 그래서 꼭 올리고 싶은데 이거 입-, 입히고선 공공장소, 버스나 지하철에서 이거 하고 있으면 제가 요, <laughs> 요 캐릭을 보고 있, 있는 거를 옆에서 누가 본다 그러면은 아, 좀 상상해도 싫으네요. <laughs> 그 저를 보는 눈빛이 어떨지 대충 예상이 됩니다. 근데 또 한편으로는 제 이제 구독자분들의 남녀 성비를 보면 보이시나요? 지금 남성 구십구 점 육 퍼센트에 여성 영 점 사 퍼센트예요. 그러니까 백 명 중에 한 명도 여성이 아니라는 얘기라 이게 그 정도로 헌드레드 소울이라는 게임을 여성분들이 정말 참여를 안 하고 있다는 걸 볼 수가 있죠. 그래서 이 코스튬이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맞는 것 같기도 해요. 좀 남성들에게 더 어필을 하려는 게임인 건 사실이니까요. 그리고 이제 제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분들도 뭐 어쨌든 씩씩한 남자 캐릭보다는 여자 캐릭이 나을 수도 있으니까 저도 심각하게 고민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대신 이제 몰래 숨어서 <laughs> 게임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영상 올릴 때도 마찬가지고. 근데 또 남자 세이비어도 굉장히 멋있어요. 그러니까 요거는 저는 성별을 한번 바꿨지만 다시 돌아가고 싶을 정도로 굉장히 매력적인 코스튬입니다. 어, 괜찮을 것 같아요. 요 남자 캐릭분들은 이번에 구매하셔도 후회 없으실 것 같은 그런 느낌이고요. 네, 코스튬 여기까지 한번 살펴보고요. 이제 신규 부관을 한번 볼게요. 네, 신규 부관 티키고요. 기갑관의 계승자라고 나와 있죠. 뭐 이미지만 보면 아시겠지만 격투를 사용하는 무기가 아니라 이제 주먹과 발차기를 사용하는 그런 캐릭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지금 밑에 보시면은 옵션이 굉장히 좋아요. 일단 슈퍼아머를 깎고 스턴을 걸면서 상태 이상의 다운까지. 그러니까, 어, 지금 얘가 나오기 전에 지금 메테오라부터 해서 굉장히 지금 이 이후부터는 스킬이 단 한 가지 스킬만 가지고 있지를 않아요. 그래서 이렇게 상태 이상을 걸어주는 건 필수로 이제 다 붙어 있죠. 예, 지금 얘는 지금 도감으로 가야지만 옵션이 보이는데, 예, 요렇게. 그래서 대충 살펴보면은 일단 어, 나이트폴을 위한 부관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나이트폴을 위한 부관인데, 보통 우리가 나이트폴을 쓸 때 필리파나 메테오라 이런 식으로 많이 쓰시죠. 이제 무과금이시면 나즈렐도 쓰시지만 나즈렐은 스킬이 아주 미약하기 때문에 그래서 보통은 필리파나 메테오라를 많이 쓰는데, 어, 지금 필리파를 대체할 수 있는 캐릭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메테오라의 상태 저항도 무시를 못하기 때문에 메테오라의 상태 저항이랑 지금 이 티키의 상태 저하랑 같이 걸린다고 하면은 뭐 거의 빨간 마스크는 계속 떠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은 그런 캐릭입니다. 브레이크와 스턴 그리고 상태 저하의 다운까지 나이트폴과 굉장히 조합이 좋은데, 지금 추천 조합에는 굉장히 이상하죠. 지금 로윈이 나와 있는데 다운 때문에 그러는 것 같기도 해요. 근데 뭐 로윈보단 차라리 투맨이 낫지 않을까요? 다운 게이지가 투맨이 훨씬 많이 차니까 뭐 좀 이해를 못하겠어요. 그리고 데몰리션? 왜 데몰리션일까요? 어, 스턴 무기라면은 데미룬이랑 나이트폴이 아닐까요? 왜 이렇게 떠 있는지는 저도 모르겠고, 파이어버스터도 왜 떠 있는지 모르겠어요. 이거 모르겠습니다. 뭐 의도가 있겠죠? 의도가 있겠지만 저는 아직 그렇게 어, 빅픽처까지는 찾을 수가 없겠네요. 그래서 스킬 한번 볼게요. 백랑 아돌 기본 스킬이죠. 뒤로 한 바퀴 굴러 주먹에 기를 모은 후 전방의 적을 강타합니다. 피격당한 대상의 슈퍼아머를 파괴합니다. 필리파랑 같죠? 일단 기본 스킬은 이렇게 스턴을, 아니, 뭐야, 슈퍼아머를 깨는 스킬이고, 두 번째 스킬은 백랑 아돌에 이어서 적을 강하게 올려차는 연속기입니다. 피격당한 대상을 기절 상태로 만듭니다. 이거죠, 바로. 어, 기절을 걸어, 기절이 일단 기본 스킬이기 때문에 나이트폴을 사용하는데 굉장히 좋겠죠. 그 다음이 바로 봉황퇴에 이어서 주먹을 빠르게 두 번 내지른 후 손바닥을 펼쳐 적의 급소를 치는 연속기입니다. 피격당한 대상의 상태 이상 저항 능력을 약화시킵니다. 메테오라랑 마찬가지죠. 스턴에 이어서 상태 이상 저항 능력을 약화시키는 상태 저하까지 굉장히 좋습니다. 그리고 바로 그 다음 스킬이 이제 또 혼신의 힘을 담은 주먹으로 적을 올려치는 연속기입니다. 피격당한 대상을 다운 상태로 만듭니다. 아주 그냥 나이트폴을 그냥 갖다 박았죠. 바로 길로틴 쓰란 얘기죠. 아주 좋습니다. 근데 이 네 번째가 대박이에요. 대자연의 기운을 모아 자신의 분노를 채웁니다. 이거는 솔직히 현질 구만 구천 원짜리 하시고 꽤 모으셔야지만 이제 이백 개를 모을 수가 있잖아요. 근데 이거 하면은 와, 이거는 솔직히 효율을 어느 정도인지 실험을 해보고 싶지만 뭐 아, 알 수가 없죠. 이제 구매를 할 거니까. 근데 대박입니다, 진짜. 스킬을 연속으로 또 쓴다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분노 게이지를 그냥 한 방에 다시 채운다는 얘기죠. 와, 요거는 결투장도 결투장이고 뭐 경쟁전에서도 마찬가지고 길드전에서도 마찬가지고 사냥할 때, 토벌할 때, 그리고 뭐 스콜피온 킹 같은 뭐 많은 보스한테 최고의 효율을 보여줄 수 있겠죠. 스킬을 연속으로 두 방을 쓸 수 있으니까. 아, 굉장합니다. 이건 진짜 갖고 싶네요. 이백 개를 언제 모으느냐 그게 문제인데, 저는 구만 구천 원짜리 솔직히 현질할 때 조금 아까워요. 그래서 그건 좀 고민을 해볼 생각이고요. 오늘 중으로 고민을 해볼 거고, 일단은 나이트폴을 쓰시는, 주무기로 쓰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반가운 부관인 것 같습니다. 필리파와 같이 사용해도 좋을 것 같고요. 슈퍼 한번 깨는데, 아니면 메테오라랑 같이 써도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. 네, 아, 참 캐릭터 잘 만드네요. 디자인도 굉장히 잘하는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메테오라부터 해서 점점 아이들만 나오고 있어요. 왜 그러는지 디자인팀에서 약간 이런 류를 좀 좋아하시는지. 근데 캐릭은 진짜 이쁩니다. 잘 만든 것 같아요. 테오보다 훨씬 낫네. 아. <laughs> 네, 저는 모하비였습니다. 일단 이제 업데이트 방금 끝났으니까 조금 해봐야겠죠. 해보고 부관을 구매하면은 부관의 효율에 대해서도 관계 있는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